안녕하세요, 서가경제입니다. 곱버스 방송 깔끔 그냥 대충 보고 대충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보실 거 곱버스 차트입니다. 곱버스 차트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대칭 가격으로다가 천삼백오십삼 원 중간 가격, 하단 가격 천이백오십오 원, 상단 가격 천사백오십 원 이렇게 포지션을 구축을 해서 저 같은 경우 이번에 이번 주에 욕심을 좀 부려보다가 천삼백사십 원 정도의 평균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데 다음 주 월요일쯤 충분히 천삼백오십 원 가격을 돌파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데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주, 다음 주 전략은 아직, 음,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예, 공매도 포지션이 삼월, 사월 달부터 시장이 열리게 됐는데, 어, 어쩌면 공매도를 치기 위한 사월 달부터 현재 구월 십일일 날 옵션 만기가 있을 것 같은데 그 기점까지, 에, 눌러먹기 좋은, 예, 누룽지를 만들어 먹기 위해서 수급을 어쩌면 공매도를, 어, 신나게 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한국 시장판 누룽지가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예, 어디까지나 저의 시나리오고, 예, 어쨌든 다음 주 전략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공매도가 강하게 붙는지, 예, 그게 좀 보여야 되는데, 예, 아무튼 이번 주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재미있는 것은 없습니다. 예, 곱버스를 하는 입장에서 이번 주는 떡, 예, 떡밥만, 떡밥만 뿌리게 된 결과라고 보여지고요. 예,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 차트, 예, 팔월 일일 날 강한 하방으로다가 수급을 떨어뜨렸는데, 예, 계단식으로, 예, 월 단위로 수급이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과연 보여줄 것인가. 그래서 적어도 삼천사십사까지 내려 꼽아줘야지, 예, 이쁜 차트가 그려질 것 같은데, 예, 다음 주 목표는 삼천사십사입니다. 근데 진짜 아쉬운 것은 금요일날 종가 기준으로다가 삼성전자가 됐든 SK하이닉스가 됐든 공매도가 좀 크게 붙어줬다 그러면은 예, 한, 환호를 할 텐데, 음, 팔월 일일 날 떨어지기 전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대부분 올랐던 종목에서 칠월 삼십일부터 공매도세가 지속적으로 강하게 들어왔단 말이죠. 그래서 아직은 판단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거시적인 영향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회담에 있어서, 어, 정치적 외교를 아주 잘 보여준 부분이 어찌 보면 거시적인 투자 관점에서 그런 부분들이 고려가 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예, 하방으로 투자하는 제 입장에서 조금 찝찝한 모습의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차트로 봤었을 땐 삼천이백십 포인트 하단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고, 금요일날 미장이 개박살 났고 엔비디아 개박살 나는 덕에 삼천백이십칠 가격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판단이 되고, 삼천사십사까지 이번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삼천사십사는 몰라도 이천팔백구십 요 자리는 만약에 깨게 됐었을 때 이 자리는 지지를 하는 모습은 없을 겁니다. 런웨이로 밑에 한번 쿡 찌르고 한 이천칠백이십 선에서 지지를 해주고 반등 치는 자리는 되더라도 이천팔백구십 선에서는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수급은 없다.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예, 수급선으로 봤었을 때 이십육만 삼천 원 정도의 수급선이 있는데 지금 요 가격을 힘겹게 지금 견뎌주고 있는데, 예, 과연 월요일, 월요일날 엔비디아도 개박살난 만큼 예, 월요일날 가격을 지킬 수 있을까? 예, 그거를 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혹여라도 이십육만 삼천 원 자리를 지켜낸다 그러면 예, 다음 주 하방을 보기가 쉽지가 않다. 또 와리가리로 어, 오 분봉을 보고 분단위로 샀다 팔았다를 해야 되는 구간으로서 머리가 아픕니다. 다음은 삼성전자, 삼성전자 차트고요. 다행히 요 가격 최근에 요 양봉자리, 양봉자리 대가리 칠공삼공공입니다. 예, 요즘에 장 끝나고도 여덟 시까지 장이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되게 혼란스럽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그냥 우리 장 시장 기준으로다가 세 시 반까지만 가격을 보고 그 가격을 기준으로 한번 지켜봤었는데, 예, 그 장 이후로 형성되는 가격은 쳐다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 수급선, 지금 약한 수급선에 위에 지금 걸려 있는데 월요일 날만큼은 요 자리를 깨고 육만 칠천백 원까지 과연 찍으로 내려갈 것인가, 찍고 반등하고 올라설지 월요일 날이 최대 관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대표 종목으로다가 상승을 많이 한 종목들 공매도 포지션들이 크게 들어오는 것들이 있는지 요거 체크. 그래서 일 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박살나는 거, 이 번 대표 종목들 공매도 확인, 삼 번 환율이 다음 주 천사백 원 위에서 놀 것인가 그거 확인하는 것이 곱버스 바닥을 잡는 절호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합니다. 예, 파라다이스입니다. 예, 파라다이스 예, 잘 가고 있고요. 예, 혹여라도 또다시 여기 만 구천백육십 원 여기 한번 자리 좋습니다. 여기 자리 주면은 thank you로 생각을 하고 계속 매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크게는 하지 마시고, 예, 아무튼 지금 압력밥솥이 지금 엄청나게 끓고 있습니다. 과연 한번 깨고 날아갈지 그냥 날아갈지 그거는 주포맘이니까 어쨌든 핸들링을 잘 잡고 예, 올라가시기를. 예, 예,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 현재로서는 오만 구천 원 이하 가격은 예, 주워 담아도 장기 투자하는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예, 그래도 손절가를 어느 정도 정해놓고 위에 올라와서 지지하는 모습을 보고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현재 개인 수급도 올라오고 있고 신용도 땡기고 있는 만큼 주포가 오만 구천 원 가격을 이탈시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흔들기가 심해질 거니까 그런 것들을 잘 판단하셔서 장기 투자라면은 뭐 이만 칠천 원, 오만 구천 원 사이 사는 것도 괜찮다, 가져가는 거고, 단기 투자다 그러면 오만 구천 원 깨지는 모습 가슴이 아프고 손이 떨린다, 투자를 중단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엔비디아가 개박살나고 있는 게 실적 부분에 있어서 발표가 다음 지난주에 있었었는데, 그러니까 뭐 서버, 서버 그쪽에 그 판매 수급들이 상당히 조금 위축된 모습이 보여진 것이 일 번이고, 이 번이 중국의 알리바바 쪽에서 어, 저렴한 칩이다 보니까 자체 생산을 한다니 뭐 그런 뉴스들이 나오다 보니까 주가가 지금 하방을 지금 연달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일전에도 말씀을 드리지만 현재 반도체 치킨 게임 미국과 일본이 손을 잡고 과거에 반도체 시장을 호령을 했던 파운더리 시장을 일본의 엘피였나? 아무튼 뭐 이상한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와 인텔과 협업을 해서 파운더리 사업과 설계 분야인 팹리스 쪽도 같이 협력을 해서 들어가고 있는 만큼 지금 반도체 시장이 상당히 판도가 어렵습니다. 거기에 티에스엠씨도 일본과 협력을 해서 하고 있고, 중국은 여기저기 인력들을 빼가지고 중국 내에 엄청난 반도체 시장에 있어서 미국과 전 세계 눈치 못 채게 야금야금 반도체 시장을 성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철강과 제조산업 부분에 있어서 중국 시장이 저렴한 가격으로 전 세계에 후려치다 보니 그 분야가 가격들이 그리고 산업 부분에 있어서 기업들이 버티지 못하고 나가 떨어져 가는 모습이 반도체 시장에서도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반도체 부분에 있어서 고급 인력들이 중국에 상당히 많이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램 부분도 그렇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현재 철강산업, 제조업 분야의 이런 위기의 모습들이 반도체에서도 보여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부분들이 컨센서스로도 적어도 올해 하반기나 내년 초 정도는 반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요. 어쨌든 엔비디아 고점에서 지금 쭉 밀려주고 있는 모습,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지금 전 고점을 지금 계속 건드리고 있는데 지금 하방으로 지금 어느 정도 그래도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만큼 이번 주만큼은 요렇게 요거 세 개 봉짜리 세 개 정도는 쭉쭉 떨어주면은 좋겠다, 좋겠습니다. 그리고 엠에스시아이, 우리나라 엠에스시아이 이티에프 관련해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되긴 하지만은 아직 고점입니다. 근데 코스피 차트랑 보게 되면 차이가 있는 부분은 여기는 이제 환율로 시장을 보다 보니까 과거 대비해 가지고 원화 가격이 상당히 약화가 되었다는 거를 여기서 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아무튼 중국에 팔아먹어야 되는데 이것저것 지금 미국 정부도 그렇고 반도체에 있어서 이렇게 저렇게 괴롭히는 놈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예, 관세를 때린다는 등 예, 남의 돈 빨아먹기가 쉽지 않은 세상인데 기업이며 나라며 어떻겠습니까? 예, 그리고 금요일날 심심하기도 하고 그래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요거 양봉 가격 여기가 사십만 팔천 원짜리 사십만 팔천 원인데 사십만 칠천오백 원과 육천오백 원 그 자리에서 쬐금 찔끔 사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요거 가격을 위아, 위로 띄운다 그러면은 삼 퍼센트에서 정리하고 팔 퍼센트에서 정리하고, 아무튼 그냥 심심풀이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거 지금 보시면은 연 단위로도 그렇고 월 단위로도 그렇고 두산에너빌리티 비교해 보십시오. 자, 연 단위입니다. 그리고 월 단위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서 상승하는 부분, 과거의 거래량 대비했었을 때도 현재 거래량이 크게 터지는 거, 예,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에서도 그 부분들이 데칼코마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월 연 단위로도 봤었을 때도 사십만 원 선 이상 가격을 지켜내고 가게 된다 그러면은 팔십만 원까지 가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저는 그냥 심심해서 사봤습니다. 아무튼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곱버스 투자든 박스권인 만큼 위로도 아래도 해먹기가 쉽지 않은 장세라는 거. 그래도 곱버스 투자하는 만큼 아까 신호를 알려드렸듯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하방으로 꼽는가, 두 번째 대표 종목들 군에서 공매도 포지션들이 여기저기에서 크게 크게 나와줘야 된다는 거, 세 번째 환율이 천사백 원 이상 가격에서 왔다 갔다 놀아야 된다는 거. 그렇게 했었을 때 개인 수급이 코스피 지수에서 지속적으로 큰 수급으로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졌었을 때 뭐 빠르면은 이틀 안짝으로 하방으로 큰 포지션으로 냅다 꼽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 방송 곱버스 투자다 보니까 인간 지표로 쓰셔도 됩니다. 조회수가 떨어지고 있고 구독자가 떨어지고 있다는 거, 곱버스가 바닥이라는 증거입니다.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도 이 유튜브 알고리즘으로다가 통계를 분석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 통계로만 봐도 투자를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상당히 예, 잘 맞아 떨어집니다. 예, 언제 기회가 되면 유튜브 조회수, 구독자 수 그런 걸로 차트를 한번 꾸며가지고 그 부분도 한번 투자하는 데 있어서 반영해볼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한 주도 해피하게 행복하게 화이팅 하십시오. 이상입니다.